피흡 룬으로 바꿨어요. 피가 엄청 빨리 차요. 그래서 럼블 같은 친구들한테는 효과가 만점이지. 뭔 렉이지? <laughs> 맞다, 맞다, 괜찮아. 내가 이겨요. 내가 이겨요. 렉이 엄청 심하구나. 박스. <laughs> 피흡 룬으로 바꿨어요. 피가 엄청 빨리 차요. 그래서 럼블 같은 친구들한테는 효과가 만점이지. 뭔 렉이지? 됐어? 자, 맞아도 별로 안 아프죠? 좋아요. 맞아도 돼, 맞아도 돼. 그리고 이따 워모그 가면은 피가 엄청 빨리 차요. 그러다 레벨 16 찍죠? 퍼스트 블러드? 맞아도 돼요. 괜찮나요? 도란방패랑 그리고 룬이 비싼 거야. 한 대 토. 두두루루루루루루루루 한 대 더 토. 좋았어. 도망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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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<laughs> 아, 그리고 E 마스터 되는데 Q 마스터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잘은 모르겠어요. Q 마스터하면은 킬각이 보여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킬 팍! 어머 세상에! <laugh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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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어떡하죠 어떡하죠? 자, 나 극딜 가렌 가도 될 것 같아요 이번 판에는. 자, 가봅시다. 자, 레벨 6 되면 또 죽어요 쟤. 톡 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축 축. 맞다 맞다, 괜찮아. 내가 이겨요. 내가 이겨요. 와우, 멋있어요. 자, 약간 라인을 당겨봅시다. 라인을 당기다가 저 친구가 분명히 다가올 거예요. 당연한 거죠. 그러면은 공격하면 돼. 자, 지금이에요. 자, 지금이야. 축축축축축축축 한 대 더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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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한 대 더. 좋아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 숨는 거예요. 여기. 알지만도 걸려요. 알아도 걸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. 왜냐, 저 친구는 미니언을 먹으러 와야 되거든. 지금이야. 아, 제발. 아깝다. 무슨 렉이죠 근데 이거? 렉이 엄청 심하구나. 가끔씩 이래요 가끔씩. 자, 충충충충충충충충 충 도망. 궁 뺐으니깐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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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죽을 뻔했다. 내가 죽을 뻔했다. 하지만 괜찮아요. 피가 엄청 빨리 차기 때문에 그냥 있으면 돼. 집을 갈 필요가 없어요. 자, 킬각 나왔죠? 쭉쭉쭉쭉쭉쭉쭉. 와, 예, 플래시. 현명한 선택이에요, 저 친구. 샤코 왔네. 들어가자, 샤코야.
축축축축축축축축 뻥! 그리고 나는 유유히 도망. 와우. 박수. 아리 오는데 친구들. 아리와 괜찮겠니? 이거 집 가면 안 되겠다. 이건 몰랐죠? 이건 몰랐죠? 루루루루루. <laughs> 어떡해. 너무 잘 된다. <laughs> 역시 새벽에 하니까 렉이 안 걸리는 것 같아요. 아까는 좀 미쳤나봐. 자, 이번에 상대할 거는 다리우스인데 제가 지지 않을까요? 큰일났다. 미안. 나 이거 죽는다. 잘못했습니다. 살려주세요. 죽지 않습니다. 죽지 않아요. 죽지 않아요. 그럼 죽지 않지. 돌아볼래? 랄랄랄랄랄. 에? 괜찮습니다. 원래 이럴 때일수록 사려야 돼요. 뭐 하는 거야 진짜. 나한테 와줘. 다리우스, 아 다리우스 왜 여기 있죠 끝까지? 다리우스 한 번만 와볼래 너? 와 진짜 어떻게 피하지? 아, 한 번만 도와주세요. <laughs> 왜 안 와? 너는 이따 죽어요 나한테. 이따가. 기다려봐. 신짜오님? 신짜오님? 아, 신짜오님 top에 관심이 없어. 나 숨 쉬고 있죠? 숨 쉬고 있어요. 제가 마나 없어요? 마나 없어도 세구나. 마나 없어도 진짜 세구나. 아, 어떡하지? 킬각이 안 나오는데? 전혀 보이지 않아요. 이런 게임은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CS를 먹어봅시다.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... 만원?
잔악계라고 들어보셨죠? 일로와봐, 일로와봐. 레벨 3차? 괜찮아요. 야, 너무한 거 아니야, 그거는? 너무한 거 아니야? 댐지가 안 달아. 딜이 안 달아요. 뭐 이렇게 단단해? 아, 큰일났다. 이거 또 죽었다. 농담! 친구 불러왔지. 자, 이제부터 제가 아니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거 살면은, 자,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다리우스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면 되나요? 후원의 힘을 보여줘요. 반할지도 몰라요. 이거 부셔질지도 몰라요. 와! 65,000원의 힘입니다. 굉장했지 않나요? 넌 죽었다, 이제. 어? 슬로우? 아, 없다, 없다. 아무것도 없다. 뭐지? 왜 안 들어가니? 가려놓는데? 이거 내 거, 어이구, 어이구. 빵이야! 이것도 빵이야! 너도 빵이야다, 이제. 여기 와드 있는데? 오케이. 오, 피하고? 못 피했다. <laughs> 괜찮아요, 괜찮아요. 톡, 톡, 톡. 타워도 깨고요. 오케이. 막타 치고 애들한테 내가 이 터렛을 깼다고 자랑하는 거야. 그럼 친구들 사기도 올라가죠?
뚱뚱뚱뚱뚱 뚱뚱뚱 뚱 뚱. <laughs> 부활했습니다. 65배 강의해줬어요. 감사합니다. 나한테 스팀팩을 선물해준 거야. 서렌까지. 뻗죠.
Tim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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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love you.